예, 장점이 당도가 높다. 16에서 18브릭스. 그 다음에 과일이 대과종이다. 한 600g 이상 나가기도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 400에서 한 600g 사이 나갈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선물용이나 제수용으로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또 속이 붉으니까 또 약간 또 다른 맛이죠. 그리고 요게 맛이 약간 기존 후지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사진 찍어서 많이 올릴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은 속이 붉고 그 다음에 맛은 후지는 달고 식감이 좋고 약간 신맛은 덜하죠. 그런데 요 엔부는 단맛과 신맛이 적당히 조화되고 그 다음에 복숭아 맛도 약간 납니다. 그래서 세 가지 맛이 조합이 돼 있대요. 이걸 실제로 먹어본 분이 있는데 제 아시는 분이 맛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기대되네요.
네, 그렇죠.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엔부는 또 장점이 또 있어요. 반사 필름을 깔지 않아도 색이 잘 나기 때문에 반사 필름을 깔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적엽, 잎따기를 또 할 필요가 거의 없어요. 색깔이 아주 잘 납니다.
네, 그럼 엔부를 선택하고 좀 걱정되는 점은 어떤 면인가요?
예, 엔부가 실제로 신품종이기 때문에 이 재배 요령이라든지 재배 방법이 아직 확립되지 않았어요. 제일 먼저 엔부를 심으신 분이 원래 수확을 했습니다. 보니까 과일이 좀 탐스럽더라고요. 크기도 크고요. 과일 색깔은 일반 붉은색보다는 진홍색입니다. 엔부는 수세는 좀 약한 편이랍니다. 그래서 엔부 사과는 M26 대목이 좋다고 그래요. 후지보다는 수세가 약합니다. 그리고 또 수확 1, 2년 차에는 삽이 동녹이 좀 발생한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1, 2년 차 지나면은 동녹이 없어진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아직 확실하진 않습니다. 재배를 하면서 그거는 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수확 시기가 언제쯤 될까요?
엔부 수확 시기는 후지보다 늦습니다. 그래서 보통 후지보다 일주일 정도 늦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 같으면은 후지를 10월 말에 수확하는데 엔부 사과는 11월 첫 주 내지는 11월 10일경 수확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때 수확하면은 속이 붉게 더 붉은색이 더 많이 든다고 그럽니다.
네, 근데 대림농원 사장님께서 홍로 딸 때 따도 되는데 그때는 색깔이 좀 더 옅다고 하셨죠?
추석 사과라서 엔부를 출하할 수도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엔부가 당도가 어느 정도 올라간답니다. 그때. 그런데 저는 그걸 아직 키워봐야 되기 때문에 그때 키워가면서 한번 정말 추석 전에 출하를 해도 되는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